지금 생각하면은 녹십자라는 이름을 건 것이 얼마나 다행, 다행스러운지 아주 굉장히 감사해요. 모두 어려움을 감수하셔야 됩니다. 서로 굳은 일을 받들어야 합니다. 이를 악물고 해내야 됩니다. 그저 어느 조직에 가나 그 필요한 사람, 쓸만한 사람, 아, 그 사람이 꼭 있어야 될 사람이다. 그러면 되는 거예요.
꿈은 가야 할 길을 그렸고 땀은 걸음을 밝게 해주었습니다. 따뜻한 꿈과 뜨거운 땀은 삶의 길 위에 녹색의 십자를 세웠습니다. 기적의 땅 독일에서 청년은 태양을 보았습니다. 타국의 풍경 속에 잠시 멈춰선 청년. 청년은 희망이라는 단어를 떠올리곤 했습니다. 뜻을 새기고 나아갑니다. 넘어져도 나아갑니다. 환한 역사로 우뚝 섭니다. 녹십자라는 이름으로 더욱 사랑하고 싶었습니다. 세상에서 가장 풍요롭고 선한 상징이 되고 싶었습니다. 우리의 신념을 더욱 굳건히 하고 싶었습니다. 높은 곳이 아니라고 생각했습니다. 더 멀리, 더 넓게 봐야 하는 곳이라고 생각했습니다.
녹십자의 자리는 더욱 넓어집니다. 뜻이 열매를 맺습니다. 열정이 세상을 바꿔놓습니다. 정신의 빛이 번득입니다. 힘찬 걸음은 새로운 길을 만들고 커다란 날갯짓은 새로운 하늘을 만듭니다. 기업은 인격을 가져야 하며 낮은 곳으로 마음을 열어야 합니다. 기업은 세상의 모든 사랑을 추구해야 합니다.
Amazing grace, how sweet the sound.
그것은 바위였습니다. 세상과 맞서는 의지였습니다. 흔들리지 않는 뚝심이었습니다. 목표를 향한 속도였습니다. 그것은 꿈을 위한 한산의 거칠지만 단단한 시간이었습니다. 고 허영섭 회장님, 당신의 큰 뜻 잊지 않겠습니다. 가슴으로 기억하겠습니다.